눈물 흘리는 영정사진을, 너무도 슬픈 영정사진을 당신은 본 적이 있나요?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이별 중에 더 아픈 이별은 잊어야 하는 안타까움보다 가엾어 가슴이 애는 이별일 것입니다. 세월이 약이겠지 하는 위안조차도 언젠가 볼 수도 있겠지 라는 기대조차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이별을 남기고 떠난 님, 온통 눈물로 세수한 듯 젖어버린 영정사진 속의 그 모습, 너무나 생생하게 슬픈 두 눈. 아, 어찌하나요? 가슴에는 그 이별 앞에서 한 사람을 떠올립니다. 한없이 흘러내리던 그 눈물, 그 영정사진. 겨우 오십삼 세라는 더 아픈 이별을 남기고 떠난 두 인연님, 어머니, 어머니, 그리고 너, 너.